할리데이비슨 오토바이를 사러 갑니다. 여기는 퇴계로. 퇴계로는 그 바이크 성지죠. 네, 그래서 또 남자의 상징 할리데이비슨 바이크를 지금 보러 가거든요. 네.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뭐 퇴계로 안 오실 수가 없을 거예요. 예, 제가 지금 가는 데가 바이크 샵이네요. 자, 행인 할리데이비슨 샵이고요. 예, 여기서 바이크를 구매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이 여기가 몇 년 됐죠? 예, 18년. 퇴계로에 유명한 그 할리데이비슨 샵이 있는데, 예, 심스하고 여기하고, 예, 여기 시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샵이 굉장히 오래된 샵이에요. 마침 또 매물이 좋은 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예, 그래서 꿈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입을 하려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바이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어떤 바이크를 구입을 했을지, 이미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구입을 한 모델은, 예, 그 다이나 스위치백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용달차에다가 배달을 하기 위해 가지고 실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그 바이크를 지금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 바이크, 예, 연예인이 타는 바이크는 어떤 바이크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제가 구입을 한 바이크예요. 다이나 스위치백. 여러분들 2013년식이고 이게 CC가 몇이죠? 103 큐빅인데 1690cc. 그러니까 예전에 할리 데이비슨하고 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제가 구입을 했어요. 지금 정리를 싹 해놓으셨는데 한번 올라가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이제 그 옵션이 좀 많이 달려 있어요. 옵션이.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하이웨이 peg라고 고속에서는 여기다 다리를 올려놓으면 좀 더 편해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일단 뭐 브레이크 이런 뭐 패드 같은 경우 이거 다 정비 다 보셨죠? 구조 변경 다 끝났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짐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예, 여기 이제 옵션으로 이렇게 스피커도 달려 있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정품 스피커 달려 있고, 옆에 시계 달려 있고, 예, 그리고 크롬으로 세팅이 딱 돼 있거든요. 그리고 ABS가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어요. 저는 이제 ABS 바이크가 아닌 거는 아예 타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ABS가 장착이 돼 있고, 꼼꼼하게 제가 손을 좀 봐달라고 했거든요. 바로 탈 수 있게. 남바도 지금 다 뽑아놨습니다. 조금 비인기 모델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 이만큼 또 편한 바이크가 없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좀 짱짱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예, 여기 지금 다 옵션들이 이렇게 발라져 있어요, 여러분들. 예, 보이시죠?
제가 원래 크롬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워낙 바이크가 좀 괜찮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여기 동승자 풋 페달도 다 이렇게 옵션으로 발라져 있어요. 이렇게 해골 마크가 들어가 있는 거는 다 이게 이제 옵션입니다. 옵션. 이 원 주인분이 많이 좀 투자를 해 놓으셨는데 요거를 제가 그래도 좀 저렴하게 먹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카바, 카바도, 예, 카바도 제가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자, 들어가지고 카바를 넣어놓고, 여기 이제, 영수증이 있네요. 영수증이 있습니다. 근데, 내 이름이 아니네. 등록증. 예, 등록증.
검사.
등록증.
검사한 거.
예, 검사한 거. 그렇지. 이렇게 또 아버지가 타기 좋으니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바이크는 제가 타는 게 아니라 저희 아버지한테 선물로 자식이 보내는 선물입니다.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그때부터 굉장히 바이크를 좋아하셨거든요. 예, 바이크를 좋아하셨는데 저도 지금 할리를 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집안이 좀 안 좋아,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샤도우를 타셨어요. 샤도우. 그래서 이 아메리칸 바이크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이제 아버지가 사업이 실패하시고 그러면서 사실 그 바이크도 팔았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제일 행복했을 때가 그 혼다 샤도우를 탔을 때가 제일 행복하셨는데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시면서 이제 바이크도 처분을 하게 되시고 뭐 빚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떠안게 되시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자식으로서 늘 그게 좀 마음에 걸렸어요. 그리고 저는 또 좋은 바이크를 타는데, 우리 아버지도 좋은 걸 타셔야 되는데 뭐 없을까 하고 계속 보다가 더 이상 늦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선물로 이 다이나 스위치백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굉장히 좀 물건이 좋은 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이건 아버지한테 선물해도 되겠다. 그리고 아버지가 모시기에도 굉장히 좀 부담되지 않는, 그래도 막 굉장히 묵직하고 큰 그런 바이크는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아버지가 좀 운전을 하실 수 있겠다 해서 드리게 된 거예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뭐 이 바이크뿐만이 아니라 보호장구 같은 것도 지금 다 사드렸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헬멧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보호대 다 protector 달려있는 그런 잠바까지도 전부 다 사드렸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모셨으면 좋겠고, 물론 타는 날보다는 아마 안 타시는 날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워서 안 타실 거예요. 근데 그냥 관상용으로라도 그냥 아메리칸 바이크가 워낙 꿈이셨고 아빠들의 로망이 또 이 아메리칸 바이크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또 일해가지고 바이크 값도 열심히 모아야죠. 이왕 선물해드리는 건 뭐 protector 장비 같은 것도 다 선물을 해드렸으니까 그냥 안전하게 모셨으면 좋겠고, 정말 지방에서 가끔 시간 나실 때마다 타시면서 그래도 내가 자식은 잘 키웠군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그렇게 된다면 너무 기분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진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부모님한테도 제가 효도를 하게 됐습니다.
다 체크한 거예요.
다 체크했어요? 그럼 그냥 바로 탈 수 있어요? 예.
여기 이렇게 등받이 같은 것도 다 옵션이거든요. 그죠, 사장님? 그죠? 이게 옵션이 좀 많이 잘 발라져 있었어요. 이게 램프가 LED예요, 여러분들. 예, 램프가 LED라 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안개등도 있고요. 예, 그래서 진짜 부모님 타시기에는 딱 좋죠. 예. 용다리 갔어요, 엄마.
그 알더라고, 아빠.
용다리 갔으니까 거기서 잘 받으시라고 하면 돼요.
어, 알았어.
예, 안전하게, 안전하게 조심히 탈 수 있게.
어, 알았어. 아이고.
예, 속도 많이 내지 말고.
어, 아이고, 야, 고맙다.
예.
큰 걸 그게 살.
아빠가 워낙 꿈이니까, 예, 이제 자식이 아빠의 꿈을 이뤄드렸으니까.
<laughs> 아이고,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어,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예.
응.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이 나도 기분 좋네.
예, 아닙니다.
데프콘 왕팬.
예, 예, 예. 예. 조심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전운전 하세요, 사장님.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고향으로 갑니다. 예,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데프콘TV에서 예, 이렇게 또 효도하는 영상을 찍을 수 있어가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 아버지, 예. <laughs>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인사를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기분 너무 좋네요. 아빠와 할리데이비슨. 예, 완성! <laughs>